안녕하십니까. 2018년도 12월달 용띠분들에 대한 한 달 동안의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용띠분들은 기본적으로 용띠를 상징하는 진토가 깔려 있습니다. 이 진토는 화개살을 기본적으로 안고 있는데, 이 화개살은 육체적인 활동보다는 정신적인 활동이나 예술적인 활동 아니면 종교적인 활동에 좀 더 심취하는 그런 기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기본적인 성정을 두고 자, 2018년도 한 해 동안의 운세를 간단히 보면은 월살에 진술충이 있습니다. 이 월살은 일종의 고초살이라고 하여 하는 일에 조금씩 어려움도 따르고 환경의 적응도 조금씩 어렵고 노력한 만큼 결실도 잘 따르지 않는 그런 기운으로 보기도 합니다. 또한 그 별거 아닌 일로 부부간에도 조금씩 다투거나 가까운 사람들끼리 갈등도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진술충이 있죠. 그런 기운이 더러더러 불거지고 또 나쁜 결과도 생길 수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겠네요. 자, 12월 달 한 달 동안의 운세를 보면은 장성살에 삼합이 있습니다. 이 장성살은 그 최고조의 운기로 보시면 됩니다. 힘차게 그 일을 추진하고 그에 따른 결실도 돈독하게 나타나는 그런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오히려 자기가 노력한 것보다 오히려 결실이 더 나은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거기다 삼합까지 끼어 있죠. 이 삼합은 사회합이라고 해가지고 직장의 친구들이나 동료 아니면 바깥에서 만난 그런 사람들의 도움도 크고 또 결과도 상당히 좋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12월 달 한 달 동안의 나이별 운세가 어떻게 또 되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7세, 67세 되시는 분들 임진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용에 해당하십니다. 자, 식신과 겁재죠. 식신과 겁재다가 보니까 가까운 사람들의 불행으로 상속이나 위자료 등 뜻밖의 재물이 생기기도 하는, 자, 그런 달이 되기도 합니다. 형제자매나 가까운 사람들의 수고나 고통이 오히려 자신한테 이익이 되는 조금 아이러니한, 자, 그런 경우도 생기는 달이니까 주변을 돌아보는 아량도 좀 필요한 한 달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19세, 79세 되시는 분들 경진년에 태어나셨고 백색용에 해당하십니다.
편재와 상관이죠. 보편적으로 하는 일에 부침도 생기고 또 어려움도 따르는 그런 달이 됩니다. 경쟁하는 상대자의 공공이나 어려움이 자신에게 이익으로 돌아올 수도 있는 그런 달이기도 하니까 자기한테는 더러 이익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하겠네요. 또 남자분들은 자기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들로 인해 가지고 이성에 관한 골치를 썩는 그런 한 달이 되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문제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31세, 91세 되시는 분들 무진년에 태어나셨고 황색용에 해당하십니다. 편관과 정재니까 직장인에게는 승진이나 승급의 기회가 오기도 하고요. 또 윗사람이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아니면 인정으로 상당히 사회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합니다. 또 여자분들은 현모양처란 소리도 듣기 쉽고 또 그렇게 자신이 현모양처의 길로 들어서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 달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43세, 103세 되시는 분들 병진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용에 해당하십니다. 자, 편인과 정관이니까 직장에서도 능력은 인정받지만은 괜한 그 트집이나 또 아집으로 손해를 보는 그런 경우도 생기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그 재운이 따르지 않는 달이라 그 자기의 노력이나 아니면 주변의 관심이나 기대에 비해서 결실은 좀 적은 그런 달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55세 되시는 분들 갑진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용에 해당하십니다. 비견과 정인이네요. 생각지도 않던 일에 뜻밖의 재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하고요. 직장에서도 상사의 눈에 들어가지고 직책과 대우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도 있는 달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크게 환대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달이 되니까 자, 이런 때는 어느 정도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자, 그런 시간이 되시면 좋겠죠. 여기서는 2018년도 12월 달에 날짜별로 어떤 운세가 기다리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1일날 육해살의 방합이죠. 그 다음에 13일도 육해살의 방합이고요. 25일도 육해살의 방합입니다. 이 육해살은 그 인덕이 좀 부족하고 어려움이 생겨도 도움을 좀 받기도 힘든 그런 기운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좀 힘들고 신상의 잔병치레도 생기고 들으는 구설수나 주변의 원망도 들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조금 무리한 것이 몸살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모든 컨디션이 좀 저조할 수 있는 자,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자, 방합이 끼어 있죠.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어렵게 지냈던, 아니면은 좀 컨디션이 안 좋았던 그런 기운이 하루를 지내놓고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상당히 좋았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2일날 화개살의 자형입니다. 14일도 화개살의 자형이고 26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화개살은 그 육체적인 활동보다는 예술이나 종교 뭐 이런 쪽으로 정신적으로 좀 활동을 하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무는, 자, 그런 기운이 많겠죠. 그런 생각의 꼬리로 인해 가지고 부적절한 연문이 뿌려져 가지고 화재가 생기기도 하고요. 또 이 화개살 운에는 과거로의 복귀 이런 기운도 됩니다. 그동안 다투거나 불화했던 친구나 부부 사이에도 화해를 하는 그런 계기도 되지만은 자형이 있죠. 결과적으로 하루를 지내놓고 보니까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날이니까, 자, 이런 날은 조금 주의를 하면서 지내면은 좋겠죠. 급살 3일 날입니다. 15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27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급살은 급탈이나 도난, 부상, 자, 이런 것들도 의미하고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조금 빼앗기거나 아니면 잃어먹는 어려운 상황이 생기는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임이나 여행, 나들이 같은 경우에 가지고 간 소지품이나 핸드폰이라도 놓고 내리는 불상사가 생기기 쉬운 날이니까 이런 날은 조금 주의를 하면 좋겠죠. 그 낯선 곳이나 낯선 지역, 자, 이런 곳은 그렇게 좋지 못하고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나 회합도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한다 보시면 좋습니다. 더구나 이 급살운에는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이런 가까운 사람들하고 트러블이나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특별하게 충과 합이 없으니까 본인 하기 나름으로 상당히 좋게 하루를 보내실 수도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4일날 제살입니다. 그 다음에 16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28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제살은 그 일종의 수옥살이라고도 합니다. 바깥과 조금 단절된 생활을 하기 쉽고요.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우연한 사건, 사고 이런 것들도 따르고 구설수나 재물의 손실 이런 것들도 따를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하면서 현상 유지에 신경을 쓰는 그런 하루가 최선이 될 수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 일을 처리하더라도 무리가 되지 않도록 잘 처리하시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일이 없는 하루가 되면은 가장 좋습니다. 특별한 합과 충이 없으니까 본인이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 5일날 천살입니다. 그 다음에 17일도 천살이고요. 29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천살은 천재지변과 같이 불가항력적인 상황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획하는 일이 도중에 좌절되거나 결과가 좋지 않는 것으로 끝나버리는 불합리한 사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을 새로 벌려봐도 그닥 결과가 좋지 않는 그런 사태가 오기도 하니까 조금 더 인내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만 또 이 천살은 순간순간에 행운이 찾아오는 그런 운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보시면은 특별한 충과 합은 없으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하루 잘 지내다 보면은 산스도 오고 하니까 잘 보내시면은 좋은 하루가 되실 수 있겠네요. 자, 6일날 지살의 삼합입니다. 그 다음 18일도 같은 기운이고, 자, 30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지살은 일종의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같은 이동살이지만 역마살하고 다르게 이 지살은 자신의 의사로 움직이는 그런 기운이 됩니다. 그러면서 또 삼합이 끼어 있으니까 그렇게 움직인 기운이 주변의 친구나 동료, 자, 이런 사람들의 도움도 크고 하루를 지내놓고 봐도 결과가 좋은 하루가 되기도 합니다. 더구나 이 지살은 조상의 은덕이나 아니면 선배나 윗 사람들의 보살핌이 있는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합까지 끼었으니까 좋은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7일날 도화살이 육합이죠. 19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자, 31일 올해 마지막 날이기도 하네요. 도화살이 육합입니다. 이 도화살은 일종의 인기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정에 관한 문제나 이성에 관한 문제가 생기고 또 인연도 따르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연말이 되고 해가지고 회식도 많고 그런 기운에 도화살까지 있는 이런 날은 연문이 생기기 쉬운, 자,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하겠네요. 그렇지만은 육합도 끼어 있고 하니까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멋있는 데이트의 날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좋은 인연 쌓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8일날 월살의 충입니다. 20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이 월살은 일종의 고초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에 조금씩 지장도 받고 어려움도 따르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별것 아닌 일로 부부간이나 가까운 사람들끼리 다툼이나 갈등도 생기고요. 조금 움직인 것이 육체적으로도 피곤하고 감기 몸살로도 이어질 수 있는 컨디션이 좀 저조한, 자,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럴수록 가족 간의 화목도 좀 신경을 쓰시고 주변을 돌아보는 지혜도 좀 필요하겠죠. 그 중에서도 또 어떻습니까? 충까지 끼어 있죠.
약간 투정을 피운 것이 크게 그 화를 부를 수 있으니까 조금 자신을 숙이면서 보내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네요. 9일날 망신살의 원진살입니다. 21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망신살에는 자신의 체면이나 명예가 다소 손상당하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망신살은 체면이나 아니면 명예 이런 것들이 조금 손상을 당하지만은 반드시 그보다 더 나은 반대급부가 따르는 그런 살로 보시면 됩니다. 어쩌면은 이 망신살은 신분 상승의 계기가 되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원진살이 끼어 있죠. 자칫 주변의 원망을 받거나 아주 곤란한 지경도 빠질 수 있으니까 이런 날은 어느 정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날로 보시면 좋겠네요. 자, 10일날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그 다음에 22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장성살은 최고조의 운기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에 능률도 생기고 또 자신이 추구하는 그런 일들이 자신 노력보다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날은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들 아니면 갖고 싶었던 것들 어느 정도 능동적으로 좀 추진을 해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자칫 무리수를 두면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어느 정도 바라는 것들을 추진하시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겠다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 삼합까지 끼어 있죠. 삼합이니까 주변의 사람들이나 직장의 동료, 친구 이런 사람들의 도움도 크고 하루를 지내놓고 봐도 결과가 상당히 좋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죠. 11일 날 반안살입니다. 23일도 반안살이죠. 이 반안살은 전날의 장성살이 그렇게 힘있게 모든 일을 추진했으면은 이 반안살은 그 일을 모두 무사히 끝내고 이제는 조금 쉬는 그런 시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현역이 아니고 전관이 되겠죠. 그래서 전관 예우를 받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되니까 현역보다 일은 조금 덜하고도 그때보다 보수나 대우는 더 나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합과 충은 별도로 없죠. 자, 본인의 하기에 따라서 좋은 결과나 나쁜 결과가 될 수도 있으니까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잘 추진하시면 좋은 하루 만드실 수 있겠죠. 자, 12일 날 역마살의 방합입니다. 24일도 역마살의 방합이죠. 이 역마살은 좀 전에 말씀드린 지살과 같이 이동살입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이사를 가거나 출장을 가거나 직장의 이동이나 보직의 변동 아니면 나들이 이런 것들도 다 이동살에 속합니다. 그러면서도 이 역마살은 자신의 의사로 그런 움직임, 그런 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직장의 발령이나 상사의 지시나 아니면 환경적인 변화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본인이 원치 않아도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불가피하게 움직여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서도 방합이 끼었습니다. 자, 그렇게 움직이는 그 기운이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결과도 상당히 좋고 과정도 참 좋은, 결론적으로 잘 움직인 하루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이런 날은 조금 더 능동적으로 움직여 그 하루를 보내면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겠다 보셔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2018년 12월 달 한 달 동안에 날짜별로 용띠분들의 운세가 어떤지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2018년 전체적으로 한 해도 다 보내는 날이 되겠네요. 좋은 한 달과 그 좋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